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율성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한 사과대추 나무를 어떻게 수형을 잡고 전지해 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 나무가 정상적으로 자라났다면 가지들이 동서남북으로 배치가 되고요. 또 지그재그로 배치가 됐었어야 하는데, 이 나무 경우는 이렇게 주간은 이렇게 제대로 달아났으나 이렇게 가지들이 거의 상층으로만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들이 이렇게 상층에 몰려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 어떻게 수형을 잡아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나무는 우리 옆집의 사과대추 나무인데요. 심은 첫 해부터 가지에 유인추를 달아서 옆으로 가지를 유인해 주지 않는 한 이렇게 자랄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 성목인 경우에는 열매 무게 때문에도 가지가 옆으로 누울 수 있지만 유목인 경우에는 열매가 별로 달리지 않기 때문에 무게가 없어서 이렇게 가지들이 위로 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상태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중하단에 있는 가지들은 포기하고 상단에 있는 가지들을 어떻게 적절히 배치해서 서로 간 그늘이지 않는 상태에서 생산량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되겠습니다. 다행히 사과대추 나무는 정부 우세성이 강해서 상단 가지들이 왕성히 자라고요. 또 그 가지들에서 열매가 많이 맺히기 때문에 상단 가지들만 관리를 잘 해줘도 충분한 수확량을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밑에 중하단에 가지들이 있는 경우에는 그 가지들의 그늘을 지우지 않기 위해서 상단 가지를 짧게 전지를 해줘야 되겠지만은 이 경우에는 하단에 가지들이 없기 때문에 상단 가지를 비교적 길게 전지를 해서 충분한 새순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새순이 나온 후 5월 중순경이면 순속기를 해줄 건데요. 이때 튼실하고 방향성이 좋은 새순만 남겨두고 나머지 가지들은 제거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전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전지에 앞서서 시야를 가리는 불필요한 가지들은 미리미리 제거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안쪽에 있는 가지라든가 지난해 나온 신초 중에 이렇게 얇게 안쪽에 자리 잡은 가지들은 미리미리 제거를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두 가지도 눈에 거슬리는데요. 불필요하기 때문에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도 마찬가지고요. 장가지를 제거하고 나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게 이제 잘 보입니다. 그럼 한 가지씩 전정을 해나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가지는 눈이 지금 여기가 있습니다. 이 가지 여기 있으니까 밑에가 있으니까 이 가지가 밑으로 이렇게 쭉 앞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이 정도에서 전지를 해주는 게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 눈에서 약 한 1cm 부분을 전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가지는 위에 곧바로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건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지를 두고 저기 작년에 했던 부분인데요. 이쪽에서 싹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지를 두고 이 정도 부분에서 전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가지인데요. 위에 있는 가지는 지금 이쪽에가 눈이 있는데요. 이쪽 정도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으니까 이쪽 정도 해서 전지를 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가지는 이 가지 밑에 이게 눈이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전지를 하면 이쪽에서 싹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전지를 해주고요. 이건 그대로 끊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앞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좀 약하기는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여지를 두고 이 정도 눈이 있으니까 이 정도에서 잘라주겠습니다. 이 가지도 지금 뒤에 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잘라주겠습니다. 이 가지는 좀 빼서요. 눈이 여기가 있으니까 눈 앞에서 전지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도 지금 쭉 자라나고 있는데 보면 눈이 여기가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전지를 해주면 이 눈에서 나와서 앞으로 이렇게 자라날 겁니다. 여기에도 남았네요. 여기에서는 이쪽 눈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가지가 나온 게 가장 이렇게 키우기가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에서 전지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는 지금 뒤쪽에가 공간이 완전히 비었습니다. 이쪽에 공간이 완전히 비었기 때문에 저쪽으로 뒤쪽으로 가지가 갈 수 있도록 눈이 뒤에 보이진 않는데 눈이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눈 바로 앞에서 전지를 해주겠습니다.
앞쪽은 일단 다 됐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에 가면 역광이라 참 카메라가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돌아가 보겠습니다. 역광이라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이쪽에는 앞가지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에는 지금 텅텅 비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여기에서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또 밑에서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위에 가지가 가까우니까 차라리 작년에 했던 이 밑에 부분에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는 지금 눈이 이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자라면 적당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전지를 해주겠습니다. 이 가지는 작년에 했던 똑같은 위치에서 해주겠습니다. 이 가지는 지금 너무 평행해서 별 쓸모가 없습니다. 차라리 이 가지는 제거를 하고 이 가지를 크게 키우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는 작년에 금년에 나온 신초인데요. 똑같은 자리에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역광이라 잘 안 보일 것도 같네요. 그리고 이 가지는 여기도 지금 나란히 자라고 있는데요. 작년에 했던 자리에서 이것도 전지를 해주겠습니다. 아마 여기에서 다시 싹이 날 겁니다. 그리고 이 가지는 지금 눈이 밑쪽에 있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 전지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가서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전정이 끝난 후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지들을 비교적 길게 뽑아 올렸고요. 또 가지들을 많이 뒀습니다. 왜냐하면 하단에 가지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충분한 수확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들을 많이 두고 좀 길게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수형을 앞으로 계속 가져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가지들을 보시면 가지 끝에 눈을 다 밑에 부분에다 뒀습니다. 이렇게 밑에 부분에다 눈들을 뒀는데요. 이 가지 새순이 나오면 이렇게 가지들이 밑에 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가지들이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밑에 부분에다 눈을 뒀습니다. 그리고 새순이 나왔을 때 이 밑으로 더 유인할 수 있도록 이런 유인추를 이용하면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TV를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